Good morning! 송쌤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. 멤버십 송빠이 가입하셔서 합격 요약 강의도 들어보세요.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공삼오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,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.
이십사 회 때 문제를 수정을 했어요. 공인중개사 법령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개공은 다른 개공인 법인이 임원이 될 수 있다. 틀렸죠. 이중소속 이렇게 부르고 이거 안 되는 거죠. 개공이 딴 데 취업하는 거 이중소속. 개공이 다시 등록하면 이중등록. 이중등록, 이중소속은 양다리 걸치는 거. 두 군데 걸쳐 있는 거. 양다리 걸치면 안 된다. 일 번 틀렸고. 이 번 개공은 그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 여러 개의 중개사무소를 둘 수 있다. 이것도 틀렸죠. 관할구역 안에 사무소 한 개만 둘 수 있다. 관할구역 안에 한 개만. 안에, 안에, 한 개, 한 명. 안에는 한 명이다. 안에는 한 명이잖아. 관할구역 안에 한 개만 둘 수 있다. 법인도 마찬가지예요. 법인인 개공도 관할구역 안에 주된 사무소 한 개만 둘 수 있는 거예요. 이 번도 틀렸고. 삼 번 공인중개사는 국장이 허가를 얻은 경우에 한해서 그 자격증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다. 말도 안 되는 거죠. 국장이 미쳤어. 이런 걸 허가해주게? 불법인데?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. 자격증 양도되어 절대로 안 된다. 국장 허가받아서 X. 등록관청 허가받아서 X. 아니면 가족끼리 양도할 수 있다. X 안 되는 거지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. 삼 번도 틀렸고요. 사 번 건축이 완료되어 현실 제공이 가능한 입주권은 중개대상물이 될 수 있다. 맞죠? 답은 사 번. 건축이 완료되면 현존하는 건축물이에요. 되는 거다. 건축이 완료가 됐잖아요. 이때는 뭐 분양권, 입주권 이런 거 따지는 거 아니에요. 건축이 완료가 되면 현존하는 건축물 되는 거다. 건축이 완료가 안 됐을 때 동호수 특정을 따지는 거죠. 일단 사 번이 맞고. 오 번 거래 당사자가 무자격자에게 중개를 의뢰한 행위는 처벌 대상이 된다. 틀렸죠. 무등록 중개업자만 삼 년 삼 천 처벌되는 거고, 알면서 중개 의뢰한 거래 당사자도 공동정범, 공범 같은 말이에요. 공범으로 처벌이 안 돼요. 무등록 중개업자만 삼 년 삼 천 처벌된다. 무등록 중개업자인 거 알면서 중개 의뢰해도 공범으로 처벌되는 거 아니다. 오 번 틀렸고 답은 사 번.
분양권과 입주권을 정리해 볼게요. 입주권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동호수가 특정이 안 된 것도 있고 된 것도 있고, 동호수가 특정이 안 된 건 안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분양 예정자, 같은 말인 거 알고 있어야 돼. 분양 예정자도 동호수가 특정이 안 된 걸 의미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. 동호수가 특정이 된 건 되는 거죠. 동호수가 특정이 됐다. 그러면 어느 정도 구체화가 된 거잖아. 구체화된, 이거는 동호수가 특정된 거니까 되는 거고, 분양 예정자는 동호수가 특정이 안 된 거니까 안 되는 거고, 구체화된 건 동호수가 특정된 거니까 되는 거고, 분양권은요, 종류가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동호수가 특정된 거밖에 없어. 입주권은 종류가 두 가지지만 분양권은 종류가 한 가지, 동호수가 특정된 거, 동호수가 특정된 거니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분양권, 입주권은 건축이 완료가 안 됐을 때 그런 거예요. 이미 건축이 완료가 되면요, 그냥 되는 거죠. 현존하는 건축물. 분양계약이 체결이 안 됐대. 상관없다고. 미분양 상태로 다 지은 거예요. 이미 건축이 완료가 됐잖아. 되는 거다. 현존하는 건축물이니까. 아까 건축이 완료된 현실 제공 가능한 입주권 되는 거라고요. 건축이 완료가 된 거니까. 오늘은 여기까지. 쏭빠!